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아멘. 마태복음 5장 43절부터 48절까지 말씀, 우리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부터 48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48절 함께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 마태복음 5장 43절부터 48절까지 말씀은 사랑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하죠. 43절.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구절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살면서 만나게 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이웃이고 다른 하나는 원수입니다. 조금 느낌을 살려 읽으면 왼수죠. 이렇게 이웃 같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원수 같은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원수를 만나는 것 피하고 싶은 일입니다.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웃과 원수를 대하는 태도는 무엇인가? 예수님은 사람들이 이미 들었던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이게 너희가 들은 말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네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것은 구약성경에 그대로 나옵니다. 레위기 19장 18절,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대로 나오는 말씀이에요. 네 원수를 미워하라 라는 말씀은요, 그대로 나오진 않지만 몇 군데 나오는 것을 요약하여 말씀할 수 있습니다. 시편 139편 21절 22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내 원수들을 나는 미워합니다 라고 기도하죠. 시편 26편 5절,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다. 내가 행악자를 미워하는데 같이 앉기도 싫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같이 앉다라는 것은 식사하다는 걸 포함하는 친구가 되는 것. 나는 그들과 교제하기 원치 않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신명기 7장 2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너의 원수는 진멸하라. 그리고 어떤 약속도 하지 말라. 그리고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라는 말씀이죠. 이 구절들 속에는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씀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이 이미 들은 말씀을 말씀하는 거죠. 내 이웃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그런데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당시에 어떤 공동체, 특별히 쿰란 공동체에서는 내 원수를 증오하라 라고 실제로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이전에 들은 이 계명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세요. 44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새롭게 해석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는 율법의 제정자이시죠. 그 주님께서 율법을 새롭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요. 첫째 포인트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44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께서 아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이웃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데 원수를 원수까지 사랑하라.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 어떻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힘든 일입니다. 하기 싫은 겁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사람들이 이미 들은 말씀처럼 원수를 미워하라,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괜히 억지스럽게 들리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충격적이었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역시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믿음 좋은 사람에게는 충격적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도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돌려 말씀하지 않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기억하십시오. 사랑의 범위는 원수까지 사랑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질문이 있어요. 원수를 사랑하는 게 참 힘든 일인데, 정말 힘든 일인데, 그렇게 하기 위하여 제일 먼저 해야 하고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원수 사랑까지 갈 수 있을까? 첫 걸음이 무엇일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를 위한 기도부터 시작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44절 읽었지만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구절을 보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라는 말씀과 딱 붙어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자신을 박해하고 어렵게 만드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하는 첫 걸음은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마음에 미치도록 정말 미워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를 위한 기도부터 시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건 영적 비밀입니다. 원수를 사랑하기 위한 첫 걸음으로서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주님께서 가르치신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얼굴을 보기 힘들고 생각만 해도 힘든 사람, 그런 사람 있습니까? 어떻게 하루아침에 그를 향해 웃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힘든 거예요. 하기 싫어요. 근데 무엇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며 그를 위한 기도부터 시작하라. 그의 이름을 기억하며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원수 사랑의 시작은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비법. 예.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저의 경험. 첫째는요, 그가 변하는 게 아니라 나의 마음이 조금씩 변해갑니다. 어떤 마음이 드냐 하면 측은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얼마나 지금까지 어렵게 살았으면 사람을 대하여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렇게 거부하는 것이 익숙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얼마나 사랑을 많이 받지 못했으면, 얼마나 살아오면서 슬픈 일이 많았으면 저렇게까지 선의를 베푸고자 하는 사람도 자꾸 밀어내며 그렇게 이 인간의 간격을 벌리려고 할까, 좀 측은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또 어떤 변화가 생깁니까? 전에는 그를 바라보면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정말 참고자 참고자 애쓰고 해도 어떨 때는 참을 수 없었는데, 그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일단 첫 번째, 그를 향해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 있는 작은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기도를 계속하다 보면 어느샌가 그의 인생도 잘 됐으면 좋겠다, 그걸 기도하게 되고, 더 깊게 들어가면 나도 결코 다 잘한 건 없다 하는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뭐냐 하면 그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고 어느샌가 그와 대화도 하게 되고 이전에 미처 알지 못했던 그만의 비밀, 그만의 아픔을 알게 되면서 이렇게 식사도 함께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게 바로 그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일어난 변화들입니다. 여러분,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의지적으로 그의 이름을 불러가며 그가 잘 되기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의 얼굴을 보고 대화하는 것은 힘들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비법 중에 비법은 원수 사랑의 시작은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부터이다 하는 거예요. 질문이 있어요. 원수까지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까지 애쓰며 힘든 일인데 왜 우리는 원수까지 사랑해야 하는가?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닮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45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같이 한즉이라는 건 뭐예요? 원수까지 사랑하면, 원수까지 사랑한즉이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이 드러나고 증명된다라는 말이에요. 원수까지 사랑하면 비로소 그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원수까지 사랑하면 드디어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것이 증명되고 드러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께 햇살을 비춰줄 때 선인에게도 비춰주지만 악한 사람에게도 비춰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햇살을 보셨나요? 어떤 사람이 비추고 어떤 사람이 비추지 않는 것. 그건 인간적인 조명이죠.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햇살은 악인에게도 선인에게도. 빗줄기를 보셨나요? 의로운 자에게도 비가 내리지만 불의한 자에게도 비를 내려주신다. 하나님 그런 분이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악한 자까지 사랑하신다. 그분이 너의 아버지다. 더 들어가면 당신이 그렇게 미워하는, 싫어하는 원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나오는 악인, 불의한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쉽게 사랑하기 힘든 사람이에요. 결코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 미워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사람. 그런데 하나님은 자격 없는 사람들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을 닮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수사학적 질문을 통해 아주 가슴에 꽂히는 말씀을 하세요. 그게 이어지는 46절, 47절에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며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쉬운 말씀이에요. 이런 말씀이에요. 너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만 잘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사람과 뭐가 다르냐? 이런 말씀입니다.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만 잘하면, 물론 이것도 잘 못해요. 그죠? 우리는 나를 사랑해 준 사람에게도 잘 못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나 주께서 말씀하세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 베푸는 것, 그건 당연한 거고, 그것만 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뭐가 다르냐? 너에게 반갑게 인사하는 사람에게만 인사하고 다른 사람이 인사하지 못한다면 이방인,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 뭐가 다르냐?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예배드리고 그렇게 말씀 듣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지만 세상 사람과 뭐가 다르냐? 이방인들도 그거 다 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범위는 자격 없는 사람까지입니다.
바로 저와 당신 그리고 우리가 자격이 없을 때 사랑하셨어요. 로마서 5장 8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격이 없을 때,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사랑하심으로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가 누구냐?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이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구약성경에서는 아주 중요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4장 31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는, 너의 아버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라. 자비는 사랑을 말합니다. 헤세드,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럼 그분이 어떻게 하라고? 버리지 않는다. 사람 쉽게 버리지 않는다. 멸하지 않는다. 완전히 박살내지 않는다. 그리고 언약, 약속을 잊지 않으신다. 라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내가 지금 원수처럼 미워하는 사람은 예전에 친구였던 사람이 많아요. 아무런 이유 없이 원수가 되지 않거든요. 아무런 이유 없이 미워하지 않거든요. 뭔가 관계가 있던 사람들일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와 했던 처음의 약속을 잊지 않는다. 시편 103편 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고 인자하심, 즉 사랑이 풍부한데 어떻게 하신다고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화내지 않는다. 우리는 얼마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화를 많이 내는지 몰라요. 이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이 원수라는 게요, 이웃 같은 사람이 따로 있고 원수 같은 사람이 따로 있기도 해요. 그런데 조금 더 생각해 보면 똑같은 사람인데 어제는 이웃처럼 느껴졌는데 오늘은 왼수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또 똑같은 한 사람인데요, 어떤 부분은 사랑할 만한 이웃 같은 그런 부분인데 똑같은 사람의 어떤 부분은 원수 같은 부분이 있어요.
참 이 부분은 참 좋은데 이 부분은 정말 원수 같은 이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이게 사랑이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까지, 내가 마음에 정말 들지 않는 싫어하는 부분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쉽게 화내지 않는다. 이게 아버지의 사랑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나님 닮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결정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5장 마지막 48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하나님을 닮아 우리를 온전케 만드는 그것이 뭐냐? 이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 이웃을 넘어 원수까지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동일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면서 굉장히 다른 각도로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6장 34절부터 36절 제가 읽을게요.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마태복음에서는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한 자가 되라. 누가복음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 자비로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하심은 자비, 즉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완성시키는 것은 사랑이다. 로마서 13장 말씀처럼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니라. 사도 바울의 글을 읽어보면 고린도 13장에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래요. 예언하고 방언하고 뭐 그 사역을 해도 자기 몸을 불사를 것처럼 내어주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이 사역을 완성시킵니다. 사랑이 인생을 완성시켜요. 사랑이 우리의 삶을 완성시키는 거다라는 거예요. 질문이 있어요. 왜 하나님은 자꾸 부담스럽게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실까? 그냥 원수 미워하고 그렇게 살다 오라 하면 편할 텐데 왜 하나님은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이 부담스러운 말씀을 주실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누구를 위한 말씀입니까? 나를 위한 말씀이에요. 사람이요, 마음 가운데 가시를 품은 것처럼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누군가를 놓아줄 수 없어 끈을 붙들고 있듯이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누가 힘들어요? 자기가 힘들어요. 내게 눈물 흘리게 한 사람, 아픔을 주었던 사람, 그 이름, 그 성씨만 들어도 벌컥벌컥 놀라고 비슷한 사람만 만나도 마음이 아프고 그리고 정말 힘든 상황을 살면 누가 힘들어요? 그 사람이 힘들어요. 그런데 그를 놓아주면 누가 사는 거예요? 내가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이 그렇게 아프게 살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며 이렇게 끈을 묶고 있으면 내가 그의 종이 돼요. 노예가 돼요. 그런데 그를 마음에서 놓아주면 자유가 임해요. 해방이 임해요. 당신을 위한 말씀이에요. 무엇부터 시작하라고요? 그를 위한 기도부터 시작하라. 기도는 그 사람을 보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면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주 작게 여겨지지만 주께 주어진, 가르쳐주신 이 영적 비법을 따라 기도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이 생겨납니다. 말씀드렸죠? 누가 변하느냐? 그 사람이 변하기 전에 먼저 자신이 변하기 시작해요. 도저히 도저히 얼굴을 볼 수 없을 것처럼 생각되는데도 얼굴 볼 수 있게 된다니까요. 나 그 사람과 도저히 밥 먹을 수 없다라고, 앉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되었는데 밥 같이 먹을 수 있더라고요. 누가 살아요? 당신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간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를 세상 사람과 다르게 만드는 그 한 가지가 뭐냐? 그건 하나님 닮음이에요. 하나님 닮음. 그 핵심이 무엇이에요? 사랑입니다. 그 범위가 어디까지예요? 원수까지 사랑이다. 어떻게 하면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어요? 기도부터 시작하라. 누구를 위해? 너 자신을 위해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이게 힘들어요.
두 가지가 힘들어요. 첫째는 뭐냐면 원수를 사랑하는 게 힘들어요. 또 한 가지가 힘들어요. 뭐냐면 기도부터 시작한다고 뭐가 일어나? 라는 생각 때문에 힘들어요. 그러나 시작하면, 순종하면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사건이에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의지로 할 수 없어요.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없어요. 나의 다짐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 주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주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누군가를 향해 싫어하는 마음이 들거나 어떤 사람의 어떤 부분을 보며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이 생긴다면 무릎을 꿇으세요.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하세요. 하나님, 나의 마음 가운데 사랑을 부어주십시오. 사랑의 줄로 나를 메어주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에게도 은혜를 주십시오. 기도하기 시작하십시오. 이때 당신이 살고 그가 살고 마침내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용납하지 못하는 마음, 그 마음, 당신의 마음을 바라볼 때 곁에 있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지? 그렇게 교회 다니고 그렇게 하나님 믿는다는데 저 사람 뭐가 다르지? 나와 다른 게 무엇일까? 그가 어렵고 힘들 때에 당신이 믿는 하나님 믿고 싶은 마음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당신이 기도하고 시작하며 그리고 마음 아픈 한 사람을 용납하는 모습을 곁에 있는 사람이 본다면 그가 어렵고 힘들 때에 당신의 그 모습이 생각날 거예요. 그 사람 믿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길래, 그가 믿던 예수님이 어떤 분이길래 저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도 주 앞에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간증은 삶의 간증이에요. 진정한 전도는 삶의 전도예요. 주께서 당신을 위해 또 누군가가 살기 위해 또 그 사람이 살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이 보석 같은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 그걸 위해 기도부터 시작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증거되기 시작할 것이다. 누구를 살리는 말씀? 나를 살리는 말씀. 누구를 살리는 말씀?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는 말씀. 누군가를 살리는 말씀? 그 모습을 보고 주께 돌아오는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말씀. 이 말씀 순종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의 마음 가운데 아직도 있는 미운 사람이 있다면 오늘 기도함으로 풀어주고 당신 자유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고, 또한 당신이 매일매일 만나는 사람 가운데 원수 같은 부분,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면 기도함으로 그것까지도 용납하는 놀라운 역사 있기를 저는 선포합니다. 그래 행하실 능력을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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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